안녕하세요, 레고마스터입니다. 오늘 한번 하이드로 바운티를 리뷰해볼 건데요. 사실 15시즌에 나왔던 거지만 제가 좀 늦게 사가지고 오늘 리뷰하게 되었습니다. 2세 이상 노트고요. 번호는 71756입니다. 스쿠버 로이드, 스쿠버 제이, 스쿠버 카이, 스쿠버 니아, 빌런으로는 마레이간과 이 세트에는 총 10마리의 피규어가 들어있으며 엄청나게 많은 개수입니다. 이 오봇은 마스터 우랑 거의 비슷하게 생긴 로봇인데요. 일단 바지는 마스터 우가 중년 때 입었던 바지를 입고 있고 마스터 우의 얼굴 프린팅이 들어간 텔레비전 같은 걸 쓰고 있어요. 그리고 마스터 우가 쓰는 모자를 쓰고 있다는 점에서 좀 특별하긴 합니다. 딱히 스페셜한 건 없지만 그래도 간직하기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인데요. 한번 보시면 일단은 이번 15시즌에서 쓰는 수영복을 입고 있고 헬멧을 쓰고 있으면 산소통이 달려가지고 호흡을 할 수 있는데 사실 자는 문부종수라서 호흡을 할 필요는 없는데 일부러 만화에서 보면 멋을 내려고 쓰고 있다고 합니다. 이렇게 멋지긴 하지만 사실 자에게 봐도 되게 어울리는 로봇인 것 같습니다. 두 번째로는 니아로 이번 시즌의 대표적인 닌자입니다. 딱히 니아라고 해서 스페셜한 복장은 아니지만 끝없는 바다의 사원 세트와 워터 드래곤 세트를 보시면 특별한 모양이 된 니아를 볼 수 있습니다. 이 니아가 바로 그 니아입니다. 이 스쿠버 니아 피규어는 이 세트에서만 얻을 수 있는 거라 가지고 좀 특별하고 하긴 한데 나중에 좀 비싸질 것 같아서 저는 얘를 좀 소중하게 생각합니다. 다른 닌자들과 같이 산소통을 메고 있고 헬멧을 쓰고 있습니다. 이건 로이드인데요. 로이드도 뭐 다른 닌자들과 똑같이 헬멧을 쓰고 있습니다. 그냥 색깔만 다르고 거의 모든 닌자들이 다 비슷합니다. 아, 그런데 아까 이 제 뒤에 박스에서 보셨듯이 로이드 hairpiece가 있고 제이카이도 있는데요. 왜냐하면은 이 세트에서 hairpiece를 딱 이 3명에만 나눠줬어요. 그래가지고 이 3명은 hairpiece가 있어가지고 이 hairpiece를 껴서 바꿔놓을 수 있습니다. 카이도 그냥 빨간색인 옷을 입고 있고 나머지 똑같습니다. 제이와 콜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래도 콜의 디자인이 좀 다른 닌자들과 좀 다릅니다. 한자가 써져 있고 좀 멋이 나는 검은색이어서 되게 저 만족했습니다. 이건 마레이간드인데요. 일단은 바로 파도의 부적을 들고 있고 사실 물고기인데 뭐 뱀같이 생겼어요. 이전에 나왔던 파이어팽에 나왔던 뱀들과 똑같은 모양이고 색깔만 다르고 그냥 물고기라는 점 외에는 딱히 특별한 건 없습니다. 이건 프린스 칼마르가 타는, 아니, 프린스 칼마르입니다. 이 프린스 칼마르는 거대한 포세이돈 삼지창을 들고 있고 조금 커다란 모습입니다. 눈을 보시면 만화와는 좀 달라서 조금 괴물같이 보이긴 하는데 만화에서 실제로는 좀 이거에 비해서 귀엽습니다. 문어이고요. 딱히 그리 특별한 것 같진 않습니다. 이건 칼마르가 탑승하는 가오리마차입니다. 보시면 별로 디자인이 그리 독특하거나 멋지진 않지만 그래도 이거는 이 세트에서만 얻을 수 있는 레어 아이템입니다. 이렇게 칼마르를 탑승시킬 수 있고요. 여기는 가오리가 있습니다. 이 가오리를 보시면 피스는 똑같지만 좀 이번 시즌에서만 나온 그런 독특한 가오리입니다. 바로 대망의 하이드로 바운티인데요. 일단 디자인이 엄청 멋지고 흰색이어서 괜찮습니다. 앞부분부터 살펴보겠습니다. 여기는 로봇 얼굴처럼 돼 있고 이 로봇 얼굴처럼 된 게 나중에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. 이게 되게 멋집니다. 그래가지고 제가 이따가 다시 와서 설명해 드릴 겁니다. 이게 숨겨진 기믹이 있고 이렇게 조종하는데 그 이유가 이따가 알려드리겠습니다. 양옆에는 이렇게 부스터가 있는데 제가 일부러 이게 떨어질까봐 빼놨어요. 그래가지고 얘네는 양해해 주시고요. 어차피 부스터 샷은 너무 많이 보셨기 때문에 굳이 보여드리지 않아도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이 양옆에는 이런 날카로운 가시 디자인이 있는데요. 이건 필수 있습니다. 물론 오른쪽도 마찬가지입니다. 여긴 중앙 파트인데요. 이걸 열을 수가 있는데 이 안에는 로이드의 잠수함과 콜의 잠수함이 있고 얘네를 빼주시면은 이 안에는 제이와 로이드 카의 이렇게 세 개의 헤어피스가 있고 뒤쪽에 박스 두 개가 있습니다. 여긴 닌자들이 탑승하는 곳인데요. 안에 보시면 일단 닌자들이 탑승하는 조종석이 보이고요. 근데 이거를 사실 이 전체를 사실 이렇게 떼줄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이 안에 조종석이 잘 드러나 있고 여기 이제 이것을 조종하는 핸들이 있고요. 여기 나침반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부분을 당겨주시면은 사실 잘 안되긴 하지만 이 부분을 잡고 당겨주시면은 이렇게 activation이 가능한 됩니다. 이렇게 되면은 아주 넓어지고요. 이렇게 부스터 샷이 가능한 그런 것입니다. 안쪽을 이렇게 창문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아까 말한 대로 여기에는 스페셜한 부분이 있는데요. 바로 이렇게 앞부분이 떼어진다는 것입니다. 바로 이거를 이제 이렇게 로봇으로 변신시킬 수가 있습니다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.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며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